신청을 해놨고
안녕.
된다면 또 우리 인스타 스타 라이브의 영상 많이 하시는 스타 분께서 이렇게 또 예, 잘해 주셨네요.
네. 아니, 근데, 안녕하세요.
모자 지금 모자 방금 쓰신 거죠, 지금?
저 모자 안 쓰고 있었는데 머리가 너무 극혐이라서 썼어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뭐,
오빠, 안녕하세요. 저 한 번도 숙제를 못 뺐는데.
그러니까 사실 제가 분신 초대를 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어떻게 이제 기회가 안 돼서 못 왔었고, 재작년에.
아니, 2016년에는 못 갔고, 작년에 갔었어요.
네, 네, 그죠. 맞아. 올티 칠린, 제 와이프가 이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티 칠린 데이즈에서 프리스타일 한.
아, 네.
아, 네, 그죠.
분신은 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아무튼 저희 라이브 방송은 어쨌든 본인의 <laughs> 결과물을 들려주는 장인데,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면 농담입니다. 예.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네, 아직 아무도 안, 아까 팔 사장님이랑 저스티스님이랑 다 아무도 안 들려줬잖아요.
예, 그러니까 비겁자들이에요. 예, 자본주의의 노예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돈이 안 되면 랩을 들려주지 않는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돈 주면 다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라니. 아무튼 반가워요. 분신 사실 끝나고는 너무 정신이 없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 그럴 수가 없는, 예, 상황이었어요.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뜻깊었던 게 분신 날이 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혼자 콘서트 보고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바로 저도 나갔습니다. 이제 막, 그, 다 끝나고, <laughs> 앵콜 다 끝나고 랩바다 하리를 엄청 관객분들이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이지만 관객분들끼리 부르고 계실 때 저는 이제 그거를 BGM 삼아서 나와서 갔죠.
그렇죠. 어떤 분이 스텔라장 누나 영혼 제로요라고. <laughs> 예, 사실인가요?
네?
스텔라장 누나 영혼 제로요.
저 원래 리액, 제가 원래 리액션을 좀 영혼을 담아서 잘 못해요. 그래서 지금
예. 아무튼, 네, 그날 또 분신 끝나고 저한테 따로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신 그 말이
반가웠습니다. 네.
본인도 되게, 예, 마음 담아서 해주셨겠지만 저도 되게 그게 되게 저 마음에 되게 와닿았어요. 되게 음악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되게, 예, 잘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네, 굉장히 하루에도 슬럼프를 한 수십 번씩 겪는 사람이라서 뭔가 그렇게 한 번쯤 좀 정신적인 충격을 받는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그래서 좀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콘서트를 보러 가야 제가 좀 정신을 차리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저도 나중에 공연 있으면은 저도 한번 초대해 주세요. 꼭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언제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5월에 하려고 그랬는데, 5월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게 됐어요, 지금. 그래서, 아무튼.
이 <laughs> 재미가 많이 떨어졌네요라고 저기 서울 사시는 허승님께서 <laughs>
아, 네. 허승님, 안녕하세요. 저 초면에 되게 막말 잘하시네요. <laughs> 나랑 동갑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말 놓게?
우리 또, 예, 저희 힙합씬이 좁아서 언젠가는 다 만나게 돼 있습니다.
하지 마.
예, 스윙스와 어덕처럼 언젠가는 만나게 되겠죠.
저는 제가 네, 힙합이라고 그렇게 생각은 하진 않지만, 네, 언젠가, 예.
<laughs> 아무튼. 아이, 왜요? 힙합 노래도 내셨잖아요. 예.
아, 저 얼마 전에 랩 피처링 제의 받아가지고, 노래 한마디도 안 하고 랩만 한 노래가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오, 나이스. 아무튼 그거 기대하고 있을게요. 이게 자연스럽게 제가 근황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 근황을 자연스럽게 다 설명해 주셨네요. 예.
아, 네. 이제 또 자본주의에 쩔어 있으면 근황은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잘 얘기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늦은 밤에 이렇게 라이브, 예, 모자까지 써주시고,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모자를 안 쓸 수가 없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또 기회 되면은 진짜 사석에서 실제로 봬요.
네, 언제 한번 올티랑 한번 봬요.
예, 올티는 빼고, <laughs> 올티는 너무 술을 많이 마셔서.
올티 똑같아요. 아, 약간 제가 그 혁피님과 저의 mutual friend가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올티밖에 떠오르질 않아서 그냥 아무나 던져봤는데.
예. 예, 그건 그렇죠.
네.
예, 올티는 저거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고, 아무튼 <laughs> 뭐 나중에, 예, 따로 뵙도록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좋은 밤 되세요.
네. 늦은 밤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잉. 저기 뭐야, 서울 사시는 전상인님께서 나랑 봐요 <laughs> 라고 이렇게 또 성실하게 답변을. 라이브 같이 해주세요. 고등학교 자퇴하고 프로듀싱하고 랩하고 있는 19살인데 다 때려치고 음악만 하고 싶은데 앞으로 음악 인생에 대해서 갈피를 잘 못 잡겠는데 조언 좀 얻고 싶습니다. 네, 이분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제가 혼자 라이브 할 때와는 다르게 지금 이 방에 스텔라장님과 팔로 형이랑 저스티스가 같이 있다는 거를 기억하시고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이분 후드가 분신 후드인가요?
저, 아니요, 저 그냥 집에서,
네, 아니면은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안해요. 예. <laughs> 아무튼 농담이고.
네네.
네, 계속 댓글 길게 계속 남겨줬었죠.
네네.
네, 얼핏 얼핏 봤었는데 계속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했었어요.
아,
예, 예, 의도적으로 씹은 거는 아니고, 네, 우리가 보고 있다 젊은이라고 또 오늘 되게 이제 애청자 전상현님께서, 예, 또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안 떨려요?
저 좀 떨려요. 아, 저 그, 선생님 옛날에 그, 단편 영화 찍으셨던 거, 그, 다큐 찍으셨던 그, 누구였지?
다큐? 다큐 어디서 찍었던 거죠?
네.
EBS 그 얘기하시는 건가?
아니, 키드
톨디파키드.
그거 감독하신 분이 제가 작년에 잠깐 영화 입시를 했었는데 그분이 제 선생님.
정대건 감독한테?
네, 정대건.
와, 진짜로, 와, 이렇게 또, 저게, 인연이 진짜 세상 좁아요. 그러니까 죄 짓고 살면 안 돼요. 뭐.
아, 아,
<laughs> 이 와중에 저 앞머리가 탈락이라고 저 서울 사시는 허승님께서 <laughs> 이런 답변도 남겼는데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저 참고로 잠깐 딴 얘기를 하자면 오늘 저 허승님께서 이 채팅방을 통해서 <laughs> 본인이 쌓아왔던 음악적 이미지가 지금 많이 지금 깎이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뭐 잠깐 해보게 되네요.
그,
예.
아, 저, 네, 제가 지금 19살인데 음악이랑, 그러니까 예술을 전반적으로 다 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이랑 음악 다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아무튼 예. 오, 전반적으로.
그래서 지금 프로듀싱이랑 랩이랑, 이제 영상은 지금 잠깐 안 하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하는데, 지금 막상 하다 보니까 정작 제 이름을 알리거나 뭐 이럴 걸 할 수가 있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이런 것도 되게 소소하지만 그래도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어쨌든 하다 보니까 지금 그 기성 뮤지션들도 듣고 있으니까 아무튼 잘 들려주세요.
네네. 아, 제가 지금 집이 있고 좀 목도 나가가지고, 네, 녹음된 걸로 들려드릴게요.
네. 네. 제 와이프는 저 마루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갑자기.
아니, 많이 먹어가지고 소화 좀 시키느라고.
예. 아무튼 그 지금 들려주시는 게 라이브로 들려주시나요? 아니면 음원으로 들려주시나요?
아, 음원으로요.
아, 네네네.
네, 제가 찍은 비트에 제가 랩을 올려본 거예요.
어떤 방식도 상관없습니다. 아, 네네네.
네, 네, 지금 여기 소리 괜찮나요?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예. 볼륨 조금 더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괜찮나요?
아, 근데 처음부터 다시 틀어야 될 것 같고 볼륨이 지금보다는 훨씬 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안 들렸습니다.
아, 진짜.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사이에 댓글창에서는 아주 허승님이 예, <laughs> 날뛰고 계신 마이크 가리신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한번 핸드폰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괜찮나요, 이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도 좀 작은 느낌인데.
내 영감들 섞고서 fucking 섞어서 내 속에서는 마주 속에서 속해 있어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 속에 묻어 손에 땀내며 페이스북 사진도 가는 서커스 언제부터 막이 돼버린 여 저까지라는 놈들은 슈퍼스타 새끼를 거밖에 못하지. 썩기 썩은 놈들 just a politician 실력 친구라 볼 수 없. 뱉어내는 걸음이 없는 가사 뱀같이 감싼 새끼들은 항상 옆에서 칼 들고 서있어
아, 근데 잡음이 너무 많이 섞이고 볼륨이 조금 적어가지고 이게 정확한, 예, 피드백 해드리기 되게 좀, 예.
아, 지금 엄청 크게 들었는데 지금 잘 안 들리는데.
왜 그럴까요? 근데, 무슨, 어떤 문제일까요? 아까 어떤 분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냥 진짜 핸드폰 마이크를 진짜 본인이 가리고 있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목소리는 이렇게 잘 들리는데 노래가 안 들린다는 거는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키워야 될 것 같은데?
네네. 한번, 아, 잠시만요.
또 이 와중에 또 가물치라고 호림,
지금 괜찮은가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Hey, yeah. These bitches tryna fuck it us 역겨워진 기준들에서 내 영감들 섞고서 fucking 섞어서 내 속에서는 마주 속에서 속해 있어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 속에 묻어 손에 땀내며 페이스북 사진도 가는 서커스 언제부터 막이 돼버린 여 저까지라는 놈들은 슈퍼스타 새끼를 거밖에 못하지. 썩기 썩은 놈들 just a politician 실력 친구라 볼 수 없. 뱉어내는 걸음이 없는 가사 뱀같이 감싼 새끼들은 항상 옆에서 칼 들고 서있어 마시자 그러면 칼날을 못하지 알아. You the one and only 나는 유일무이. 쟤네들 랩 shit the fake is pussy. 뱉어내지 이제 생겨 내가 계속해 빈중에 새겨 내 feel 살기 국교 병신들 지금은 내밀어.
이거, 그러니까 볼륨은 확실히 더 커졌는데 아직도 어떤 잡음 때문에 정확하게 잘 안 들려서 그런데 저도 아까 팔로형이 얘기했던 것처럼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더 정확하게 좀 들어보고 싶어서 나중에 기회 되면 제 인스타 프로필 보시면은 아마 제가 메일 주소 써놨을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 거기로 한번 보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네.
계속 했던 말인데 이렇게 들려주는 것도 되게 용기예요. 지금 보는 사람들도 꽤 많고 기성 뮤지션들도 있는데 이렇게 들려주는 되게 용기니까 어쨌든 그거를 조금 가지고 예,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깡 되게, 예, 중요한 것 같고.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저 서울 사시는 전상현님께서 저 사클 주소 있냐고 또 물어보시네요.
네. 아, 저 사클 주소 있는데 이름이 좀 특이해서,
그거는 어차피 이렇게 입으로 얘기해봤자 저희가 잘 모르니까 저기다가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늦은 밤에 음악 들려주셔서 고마워요.
네. 아, 댓글로, 네. 이거 하나 치시, 이거 하나 치시면 제 인스타 아이디랑 똑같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댓글로 조금 이따 남겨주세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깡 인정이라고 저기 스텔라장님께서 랩도 하셨던 분인데 이렇게 깡 인정해 주시고, 저스트 디스님께서 칭찬해 주셨네요. <laughs> 그 어떤 분이 말씀해 주셨네요. 얘는 별로 그런 경우가 없나? 얘도 이름 많이 사람들이 잘못 부를 것 같은데 저스트 디스는 또, 예, 처음 듣는 반응입니다. 예. 저는 진짜 혁피라는 것 때문에 엄청, 예, 스트레스 많이 받았죠. 아무튼 그래서 이름을 진짜로 혁피로 바꿔야 되나 하고 고민을 잠깐 해봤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고. 스텔라장님 마파레용이라고 팔로알토님께서, 아, 팔로알토님이 아니고 전상님께서, 예, Just Dissing, diss만 하나요? 라고 이렇게 훈훈한 대화 보고 가고 있네요. 예. 예, 자다 깨가지고 지금 정신이 안. Can you speak English? 라고 어떤 분이 No. <laughs>
Nope.
방금 하셨던 분이 그 사클 아이디, 이분이시겠죠? 예, 아무튼, 예, 이분이 남겨주셨으니까 저도 직접 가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처해놔.
아니. 예. 좀만 떨어져 주시죠. 더워서요.
음.
더워서 그런데요. 팔로 저스티스 앨범 의외 피처링 딱 한 명만 공개 좀요라고 어떤 분이 남겨주셨는데, 이거는 두 분의 의향이 예. 그건 알아서 해주세요. 예. 알아서 해주시고, 점점 저스트 듀렉스님 나가셨나? 네, 서울 사시는 허승님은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나가신 것 같아요. 예. 나가신 것 같고, 형, 이런 식으로 나중에 컨텐츠 기획해봐요. 팔로 형 어떠세요? 예?
나간 거 아니야?
칠린데이즈 같은 컨텐츠로. 강아지 너무 귀엽다라는 댓글이 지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떤
응. 안 나갔네, 안 나갔어.
댓글과 저의 방송의 어떤 텀이 엄청 긴 것 같네요. 네. 공개가 될 것도 같습니다. 네. 뻔하죠. 뭐, 그 나물의 그 밥이라고 또 허승님께서. 네.
아, 스윙스 있나 보다. 이러면서.
기가 막히네. 저야 뭐 원하시면 서포트라고. 네. 근데 이거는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면 제가 재미가 없어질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인스타 라이브니까 이 정도로 갑자기 생겨나는 에피소드들도 생기니까 재밌는 거 아닐까요?
아프리카 방송.
아프리카 방송은 아무튼.
아, 저걸로도 해. 유튜브 라이브가 있어. 이렇게 똑같이.
아, 그래.
어, 채팅창 올라가면.
저는 사실 뭐 얘기 나온 김에 뭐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는 이 음악을 어쨌든 현역으로 영원히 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걸로 돈을 못 벌게 될 때, 혹은 이게 더 이상 여기서 내가 재미를 찾을 수 없을 때 제가 찾을 수 있는 다른 재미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저는 유튜브 관련된 게 혹은 이렇게 뭔가 라디오 형식의 이런 것들이 저랑 되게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좀 그런 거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 냉면에 대한 질문도 너무 많이 받고 있고 그런 거 뭐 음식 관련된 걸 해도 좋을 것 같고 게임 뭐라고?
최불암, 최불암. 맞다락이다.
아, 그렇지. 한국인의 밥상 이런 걸 한국인의 밥상 이러면서 <laughs> 예, 그러니까 래퍼.
어, 어. 오, 역시, 역시 대단해.
예. 아무튼 예. 아무튼 <laughs> 저거 <laughs> 예, 유튜브 하니까 저거 갑자기 예, 제가 말을 하고 있던 사이에 호림님께서 안 돼요 형, 50살에 분신해줘요 형이라고 예, 남겨주신 이렇게 또 훈훈한 뭐 글도 있고 또 뭐 라디오 DJ
아, 나훈아 티켓 그게 오늘 풀렸는데 그게 효도 상품으로 막 엄청 몇 분 컷으로 바로 했다는데 자기도 한 60, 70 됐을 때 분신 한 3, 40탄 해갖고 그 자식들이 효도 <laughs> 관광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아, 네, 그럼 효도는 내가 받아야 되는데. 아무튼 형은 제 마음속에 영원합니다. 별이라고 또 허승님께서 오늘 허승님이 예. 옆에서 저 나아람님께서 술을 먹었나? 라고. 예. 오늘은 이제 아마 라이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결과물에 대한 피드백은 이제 받지 않고, 아까 라이브한 젊은이 사클 이름 알려주소라고 팔로 형이 말해줬는데, 혹시 모르니까 또 한번 여기다가 남겨주세요. 네, 남겨주시고, 오늘도 이 방송 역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까지 남겨놓도록 하고, 네, 어떤 분이 저기 저 댓글로 남겨주셨습니다. 도보일리쉬, 이렇게 읽는 건가요? 보일쉬 이렇게 읽는 건가요? 아무튼 네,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안 좋은 일이 있어 술 한잔 했습니다라고. 진짜로 술을 마셨나요?
음.
예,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예, 인생이 녹록치가 않아요. <laughs> 인생이 녹록치가 않고, 방송이 점점 이제 사람이 줄고 있으니까, 시청자를 늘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저 서울 사는 전상현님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고 좀 보여줘.
뭐야?
한 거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박상현님 또 뵙네요.
예, 어이구, 이렇게 또 불도 켜주시고 성실하게 또.
아유, 또, 혹시나 제 면상을 보고 싶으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MS라고 또 이렇게 친절하게.
네. 아, 저스티스님, 안 좋은 일 있다는 거 구라인 줄 알았는데 구라 아니군요.
연상이라고.
아, 미안합니다, 저스티스님.
<laughs> 이렇게 또, 예, 팀과의 불화를 이렇게 라이브로 시청하는 것도 인스타 라이브의 묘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가 아까 구라라고 그래갖고. 네. <laughs> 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구라인 줄 알았어요. 네.
예, 빨리 이제 저 인스타 라이브 끝나면 둘이 통화를 해서 진솔한 대화 한번, 예, 영원해야 되니까요, 팀이.
네. 네. 네.
영원하시기를 바라고, 예,
영원한 건
아,
절대 없다.
절대 없죠.
예, 완전 내 정신이 아닌 사람이랑 같이 살면 또 이렇게 되니까.
네.
<laughs> 예.
네네. 아, 저 맥주 마시려고 냉장고로 가다 갑자기 신청하셔갖고, 네. 지금
아, 예.
한잔해.
다시 방에 돌아왔습니다.
한잔해, 한잔해.
네, 저희 빨리 맥주 가져오셔서 우리 이렇게 사이버 세상, 예, 2018년 아니겠어요.
<laughs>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예, 뭐 이건 의문문도 아니고 뭐 평서문도 아닌 뭐 이렇게 말을 하네요. 예. 팔로 마팔로 라임 쩔어버렸다라고 또 요새 계속, 예, 랩에 욕심 가지고 계신 스텔라 장님께서
네. 네네네.
아이고, 예. 오늘 근데 이 방송이 대단하네요.
예.
저스티스 이렇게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렇게 밝은 모습 보여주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네, 완전히 제정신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이제, 예, 무슨 일이냐고, 예, 카톡을 한번 보내봐야 되겠어요.
저 친구 진짜 힘든지.
<laughs> 굳이 여기서 말 안 하고 카톡을.
네. 그렇죠. 여기서 얘기하기 좀 그럴 것 같고.
예. 저, 인스타 라이브가 벌써 이제 어느덧 1시간이 지나서 1분 30초가 남았다고.
아, <laughs> 얼마 안 남았군요.
이렇게.
저랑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끝났네요.
네, 이게, 예, 힘들어요.
네.
이 1시간 분량 안에서 뽑아먹는다는 게 힘들고.
네, 네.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쇼미더머니 안 나오시면 고등 래퍼라도 <laughs> 참가해주세요.
예, 저는 고등 래퍼는 참여자로서, 예, 당당하게 이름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참가자로 꼭. 네.
예, 제2의 양홍원 뭐 이런 사람이 되도록 할게요.
네, 제2의 영비가 되길 응원합니다.
예. 아, 예. 영비 헉피 라임도 맞으니까요.
<laughs> 아, 라임도 맞네요.
예.
네.
저 띠까지 맞으니까 뭐 같이 뭐 나가보는 거지.
네.
예. 아무튼, 예. 아니면은 상현이 뭐 이렇게 현이로 뭐 이렇게 나가보는 뭐 어떻게.
현이로 나갈까요? 현이.
예, 현이로 나가시면은 100% 뭐 4등 안에 무조건 드는 이름이니까요.
아, 역시 말재간이 아주.
예, MJ 뭐, 저거 뭐라 할 수 있겠죠. 아무튼 뭐, 예, 아무튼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이제
네.
가끔 가끔 보면 재밌어.
3시도 넘었으니까.
<laughs> 가끔 보면, 아, 아람이 진짜 <laughs> 대박이다.
맨날 보면 재미없어.
예. 근데 결혼했으니까 뭐 이제 평생을 이제 함께.
그렇지.
재미없어.
뭐, 평생 재미없게 살아야지, 뭐.
예, 어쩔 수 없어요. 예.
지겨워.
예, 게임에서. 아무튼 오늘 방송 참여해주신 우리 서울 사는 전상현님, 허승님, 저거 장스텔라님 다 감사드리고요. 이게 이제 10초밖에 안 남았어요.
네네네.
이렇게 빨리 인사 마지막 해주세요.
아, 예, 여러분, 잘 자요.
예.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예.